안녕하세요. 오늘도 2일차 올리는데요. 아직은 2일차, 3일차 세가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오늘 업무량은 콜드콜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 업무량도 이제 기록을 남길 건데요. 우선 총 54콜 했고, 그 중에 장콜은 한 3분 이상짜리가 5건 정도 됐고요. 그리고 방문 잡은 거, 저 진짜 이 일 업을 하면서 최다 4건, 당일날 잡은 게 4건인데 이제 오시는 날짜들은 다 달라요. 그렇게 됐고, 그리고 잘한 건 오늘도 내 일을 했다라는 게 참 잘했고요. 그리고 오늘도 콜드콜 배운 대로 내가 어색하고 어렵지만 해내려고 했던 거. 그리고 이걸 안내하는 건 정말 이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그 마인드를 계속 생각했고, 그리고 이분들이 거절하는 건 나를 거절하는 게 아니라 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우선 계속 하는 거절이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했다라는 거. 그 말은 한마디로 콜드콜 교육에 배운 거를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고 적용하고 실행하고 또 고민하고 실행하고 했다는 그 결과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좀 돌아보고 더 계산해야 되는 점은 우선 참 콜량이 좀 어제보다도 좀 줄었어요. 왜 줄었는지 돌이켜보면 우선 오늘 출근을 좀 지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담 교육이 있어서 그 교육을 좀 받고, 그리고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좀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이 콜에 집중을 못했어요. 그렇게 돌이켜보면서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참 콜을 돌려야 될 때, 업무를 봐야 될 땐 좀 집중해서 콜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좀 반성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지 않게 많은 양은, 많은 목표가 아니에요. 하루 통화량을 150 콜을 이상을 하자인데 계속 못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더 오늘 이 기록을 통해서 제가 더 다짐을 하고 좀 일할 때 집중해서 시간이 많다고 그거를 그 목표 콜량을 다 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집중해서 타이트하게 집중해서 업무를 하느냐의 성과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게 맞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부분들, 일의 우선순위와 시간과 그리고 일에 집중하지 못했던 이제 제 모습에 반성을 하고 내일은 150콜 이상의 그리고 질이 좋고 좋은 콜을 돌려서 또한 방문 일정을 계속 잡는 그런 경험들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이 화요일, 이제 내일이 수요일, 하루하루가 기대가 되고 재미있어요. 콜드콜 교육은 제가 선택한 거에 있어서 참 감사했고 정말 잘했고 영업의 본질 그리고 티키타카가 될 수 있는 거, 그리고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거, 그리고 상대가 왜 거절을 하며 그거에 대한 반박을 하는 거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글로 써서 연습하는 게 아닌 그 기본 뼈대에 계속 창의적으로 고객과 대화를 하는 티키타카를 배울 수 있는 것도 참 좋고, 좋은 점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설레이고 재밌고, 그리고 고객과 처음 전화를 할 때 싫을 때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야 계속 있는데 딱 전화 한 통화를 딱 한 순간부턴 이제 다시 이 업무에 딱 집중을 하려고 하는 그 첫 스타트만 끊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콜드콜로 제가 정말 더욱더 업무 잘해서 저희 그 로엔의 회사에서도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이렇게 영업을 하면서 힘드신 분들이 정말 이렇게 쉬운 방법을 찾아서 계속 반복하면서 이게 하나의 하나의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더 풍성하게 성공을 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콜드콜은 진짜 진짜예요. 그리고 찐이고, 그리고 이거를 제가 증명해나는 그 과정 중에 있으니 계속 일기를 써가면서 힘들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하지만 우선 계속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기록 2일차인데요. 더욱더 내일이 기대되는 그리고 김지순이 됩시다. 오늘도 고생 많았고 오늘도 잘했어요. 그리고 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힘내시고 그리고 더욱더 성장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